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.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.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.
5위입니다. 신지모루 신지루프 랜야드. 폰 사용의 편리함을 더해주는 2in1 스트랩을 놀라운 할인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숄더 스트랩과 핸드 스트랩을 모두 갖춘 실용적인 아이템. 지금 바로 기회를 잡으세요. 4위입니다. 세련된 블랙 폰 스트랩, 지금 29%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모든 기종에 호환되며 길이 조절까지 가능해 편리함을 더했습니다. 득템 기회 놓치지 마세요. 3위입니다. 깜찍한 핑크 폰 스트랩 3종 세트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71% 파격 할인, 24,000원에서 6,900원으로 득템하세요. 지금 바로 링크에서 확인해보세요. 2위입니다. 산뜻한 손목 스트랩으로 소중한 폰을 안전하게 케이스틱 도난방지 스트랩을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폰 분실 걱정 없이 편안하고 스타일리시하게 사용하세요. 1위입니다. 모바일고 튼튼한 핸드폰 고리로 소중한 폰을 안전하게 도난방지 기능의 할인까지 더해져 45% 저렴한 4,790원에 만나보세요. 든든한 블랙 색상 스트랩으로 스타일도